네, 안녕하세요. 마켓클로저 김영롱입니다. 옵션 만기일에 대한 부담은 물론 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다행히 시장이 장 초반에 비해서는 조금씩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양시장 모두 빨간불을 켜면서 현재 강보합권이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역시 보시는 것처럼 2060선 후반대 움직여주고 있고 그리고 610선 코스닥은 회복을 하면서 현재 0.3% 역시 강보합권 어쨌거나 빨간불은 켜고 있습니다. 다만 거래소도 그렇고요. 코스닥도 그렇고 오르는 종목과 하락하는 종목 수가 비슷비슷합니다. 그만큼 현재 웃고 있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울고 있는 분들도 많다는 반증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가 모든 종목들을 아우르면서 투자 전략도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켓클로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마감까지 남은 시간은 단 30분, 막판 기회 종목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인의 베테랑 전문가와 함께하는데요. 한발 빠른 선취매로 시세 분출 종목을 노린다. MTN 힌트의 장봉수 전문가, 그리고 세력선 포착을 통한 주도주 단기 매매 귀재, 키움증권 투자 콘텐츠팀 윤종빈 부장이 여러분의 마지막 승부를 책임집니다. 네, 그럼 딱 5%의 수익을 꿈꾸면서 저희가 투자 전략 세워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MTN 힌트의 장봉수 전문가 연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5% 수익률을 위한 오늘의 종목은 어떤 걸 준비하셨나요?
네, 오늘은 자연의 소리를 창조하는 기업이라는 캐치프레이즈를 내걸고 있는 삼본정밀전자입니다.
삼본정밀전자 소개를 해주셨는데 투자 포인트들도 하나하나 설명을 해주시죠.
네, 동사는 1988년에 창립된 이래로 이어폰이나 헤드폰, 그리고 스피커 등과 같은 각종 음향 관련 제품을 전문적으로 제조해 오고 있는 기업입니다. 사명에 들어가는 삼본이라는 말은 신의와 인간, 기술이라는 세 가지 근본 정신을 뜻하는데, 이러한 창업 정신을 바탕으로 해서 꾸준히 흑자 실적을 기록하면서 사업을 영위 중에 있는 기업입니다. 동사의 가장 비중이 큰 사업은 음향기기 사업인데요. 동사가 만드는 이어폰은 일반용 이어폰을 비롯해서 게임용이나 스포츠용, 그리고 콜센터용, 블루투스 통신용 등 다양한 라인업이 존재하는데요. 최근에 출시한 아이폰 7의 경우에는 이어폰 단자가 없어지면서 블루투스 이어폰의 사용 수요가 증가하고 있기에 동사의 영업 환경은 지속적으로 긍정적으로 확대될 것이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주로 개발력을 갖춘 제조업체가 판매망을 갖춘 유통업체의 상품을 제공하는 생산 방식인 ODM 방식으로 제품을 생산하는데요. 주요 거래처는 JVC 켄우드와 그리고 오디오 테크니카와 같은 글로벌 브랜드입니다. 이들 브랜드에 납품할 품질 수준과 원가 경쟁력을 가진 업체는 한국과 일본의 몇 개 업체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그런데 일본 업체 같은 경우는 원가 경쟁력에서 계속 불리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동사가 그 빈틈을 차지하고 들어가면서 시장 점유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어폰과 헤드셋은 이제 단순한 음향기기를 넘어서서 패션 액세서리로도 사용이 되고 있고, 그리고 소득 수준과 생활 수준이 높아지면서 고음질 사운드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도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크지는 않지만 적지 않은 관심을 꾸준히 받을 수 있는 영역인데, 이러한 사업 영역에서 고군분투 중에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사는 음향기기 이외에도 신규 사업으로서 홍채인식 디바이스에도 진출을 했는데요. 홍채인식 기술은 아직까지 대중화되지는 않았지만 다양한 생체 인증 방법 중에서 복제가 거의 불가능하고 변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동사는 미국 정부 주관 홍채인식 기술 테스트에서 1위를 차지한 기업인 미국의 아이리테크사와 전략적 제휴관계 하에서 신제품을 개발을 했고, 이 제품을 인도 시장에서 현재 판매 중에 있습니다. 인도는 2009년부터 인도 국민의 지문과 홍채 정보를 등록하고 생체 인식 카드를 발급 중에 있는데요. 이러한 정부 프로젝트에 동사의 홍채 인식 기기가 사용 중에 있고, 그리고 납품 이후에 지금까지 누적으로 50억 원이 넘는 매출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사의 주가 흐름을 보자면 작년 8월 달에 갤럭시 노트 7이 공개가 되면서 홍채인식 관련주로 묶여져서 대량 거래로 급등을 했고, 이후에 조정을 거치고 다시 꾸준한 우상향 추세에 있는데요. 다시 스마트폰 신제품 출시를 앞두고 수혜 기대감이 나타나고 있는 현재 시점입니다. 그래서 동사는 기존 음향기기 사업에서의 기술력과 신규 사업에서의 기술력이 조화된 사업 구조가 긍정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매수가는 현재가로 제시해드리고 1차 목표가는 플러스 5%, 2차 목표가는 18,000원, 그리고 손절가는 마이너스 5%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삼본정밀전자 소개를 해주셨고요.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가격 전략 세워주셨는데요. 1차 목표가 5% 그리고 2차로는 18,000원 얘기를 해주셨고요. 손절가 마이너스 5%도 유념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MTN 힌트의 장봉수 전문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